뭐야. 두부랑 초형님 티밍해. 와, 야, 이거 진짜
용이 내가 된다.
아니야, 이거 티밍? 야, 라오! 우와. 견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토요일은 뽁구와 함께, 토요일에 뽁구를 이기면은 문상이 후두둑 떨어집니다. 문상을 무조건 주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문상을 제가 10장을 준비했습니다. 이거 저희 멤버 하나가 있어야 되거든요. 멤버가 없으면은 시작을 할 수가 없어요. 테네야, 야, 너 두부 형님이랑 게임 그만하고 빨리 너 자.
네네네. 아, 저 자요?
너 자.
어이가 없네.
두부 형님이랑 내가 게임하게 너 자.
아, 지금 저기에요.
어디?
지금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너 두부 형님이랑 하는 거 내가 게임에서 봤거든. 내가 두부 형님이랑 하게 너 잘해니까.
아, 네, 알겠어요.
늦었잖아. <laughs> 아, 잘한다고 자겠대. 이거 너무 착해갖고 미안하다. <laughs> 아니, 야, 저녁 8시인데 벌써 자? 자, 이제부터 토요일은 뽁구와 함께 뽁구를 이겨라. 지금부터 하는 거야. 자, 프로필 한번 보겠습니다. 1600점, 3300점, 그리고 3600점. 뽁구의 평균 점수는 8000점. 점수로는 저희가 이길 것 같아요. 가겠습니다. 자, 화이팅! 이렇게 30분간 열심히 이기면은 콘텐츠 뽑고 돈은 안 나가고, 다음 게임은 바운티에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상대도 콜트에다가 보에다가 조합 비슷해요, 저희랑. 아, 우리 뽁구의 지갑을 지켜내는 지갑전사들. 브롤볼은 약간 운빨이거든요, 하이스트랑. 특히 하이스트가 진짜 개운빨. 점수 높은 애들이 점수 낮은 애들한테 욕박을 수밖에 없거든요, 조합이. 저거 봐. 자, 패스, 패스. 초형님 받으세요.
가운데 패스, 가운데 패스.
파스, 패스, 패스. 꼬린. <laughs> 안녕. <laughs> 견청자들아, 형이 인성질했다고 막 구독 취소하거나 악플 달거나 그러면 안 돼. 알았지? 자, 이번 맵은 하이스트입니다. 오, 상대 조합 너네 얘기하고 조합 짠 거 맞지? 포코 나오고 막 <laughs> 너네 그 채팅으로 서로 얘기하고서 조합 짠 거 맞지? 너네 막 그냥 막 짠 거 아니지? 너네끼리. 자, 저 왼쪽으로 돌아갈게요. 두 분 수비해주세요. 화이팅. 이거 아마 자, 궁극 가운데 뚫어주세요, 초형님. 초형님, 갑시다. 가운데. 오케이. 자, 좋아요, 좋아. 우리 편 다 죽었나? <laughs> 괜찮아요. 저 궁극 찼어요, 궁극. 쟤네 못 들어와요. 형님들 다시 나오면 돼요. 제가 이거 backdoor 갈 거기 때문에. 자, 이게 backdoor 가요.
프랭크 궁, 조심.
아, 이 친구들 못 들어오쥬. 오케이, 좋습니다.
프랭크 왔어요.
네.
아, 프랭크 가운데, 가운데.
이게 공격이 압도적으로 유리하기 때문에 얘네 이러는 순간 이미 끝난 거예요.
끝났어요, 이게.
끝난 거 같죠?
끝났어요. 응, 사요나라, 안녕. 아, 야, 왜 문상을 준다는데 가져가질 못하니. 특별 이벤트 showdown에서 1등한 사람에게 문상 5,000원 무조건 확정 증정. 얼마 전에 나왔던 그 티밍러들을 위한 맵 해골천. 나랑 같이 얘들아 티밍하자. 자, 대놓고 저 티밍 할 겁니다. 대놓고 티밍 할 거예요. 셸리 하나 골랐고, 셸리 형이랑 같이 티밍할 친구들. 셸리 어서와. 셸리 죽어. 셸리 바로 탈락하자. 아, 뭐야. 야, 이거 독수리가 왜 이렇게 많아? 야, 독수리 왜 이렇게 많아? 두부 형님도 계시고. 자자자자. 엉년아, 엉년아, 엉년아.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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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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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돌아. 개빡쳐, 돌아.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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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얘들아, 돌아. 돌아, 돌아, 들어와, 들어와. 빡쳐야, 들어와. 저 독수리 까마귀 새끼들 죽이자. 돌아, 돌아. 돌아, 돌아. 자, 이거 이벤트전에서도 티밍하는 뽁구 크라스 미쳤쥬. 자, 야야야, 이거 우리 지켜야 된다. 지켜야 된다. 얘들아, 지켜야 돼, 이거. 개빡쳐야. 그거 그러면 안 돼. 너 그러다 죽어. 이거 내가 하나 먹을게. 내가 먹을게. 점프하네, 이거. 점프하네, 이거. 자, 이거 뽁구 이벤트전에서도 티밍한다고 욕하실 수 있는데, 승리를 위하여 제가 1등 하면은 문상 5,000원 안 나가는 거거든요. 돈 아낄 수 있어요. 자, <laughs> 자, 이거 악플 달리는 소리 들린다. 싫어요 늘어나는 소리 들린다. 뽁구 이 고양이 새끼야. 네가 여는 이벤트에서도 다이너로 티밍하냐 이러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괜찮아요. 이거 뭐 슈퍼셀에서 다 알고 있거든요. 문제가 되면 알아서 고치겠죠. 야, 야, 왼쪽 왔다. 야, 이거 하나 잡아야 돼. 우리 너무 못 잡는다. 야, 이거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이대로는 안 돼. 죽여, 죽여, 죽여. 오케이, 두부 형님 죽였고. 야, 야, 우리 두 명밖에 안 남았어. 어떡해. 악녀야, 악녀야. 우리 두 명밖에 안 남았어. 화이팅, 화이팅. 붙는다, 쟤네. 쟤네 붙는다. 악녀야, 우리 뭉쳐, 뭉쳐, 뭉쳐. 우리 둘밖에 안 남았어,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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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는다, 붙는다. 아, 왜 자꾸 돌아, 이 친구들. 지금 악녀랑 나랑 망한 것 같은데, 어떡하지? 다 죽어라, 이 자식들아. 아, 죽어, 제발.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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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다이너 죽었네요. 와, 야, 이거 누구 남은 거야? 지금 초형님, 건우. 오, 건우. 와.
뽁구는 3등으로 마무리했고 초형님이 1등 했습니다. 초형님 문상 5,000원 축하드려요. 와, 역시 실력파시네요. 아, 현질하는데 보태세요. 우당탕탕 진탕 요거 재밌거든요. 요거 센터 가느냐 안 가느냐 요걸로 또 걸리기 때문에 갑시다. 아, 여기에서 뽁구가 1등하면 문상 5,000원 덜 나가는 거예요. 아, 이 맵 이거 초반에 센터 눈치 싸움이 진짜 대박이거든요. 이게 초반에 불 나왔고요. 불 나왔고요. 이거 자, 하나 먹어야 돼요, 저도. 자, 이거 벌써 들어가네, 엘프. 여기서 들어갔다가 잘못하면 죽거든요, 이거. 자, 이거 총알 다 쓰는 순간 너 머리 터지는 거다. 총알 다 쓰는 순간 머리 터지는 거야. 아, 이거 자, 저는 잠깐 빠지겠습니다. 두 개 썼어, 너 총알. 오케이. 아, 이거 못 죽였어요. 아, 야, 이거 나 양각 잡힌 것 같은데. 야야야야, 형 죽이지 마라. 형 뽁구야. 야야야야, 여기서 보가 왜 나와? 보형님 한 번만 봐주세요. 아이, 초형님 한 번만 봐주세요. 아, 뽁구 7등. 여기서 이제 뽁구는 애들이 이제 또 욕 달겠네. 뽁구 잡봐봐. 와, 야, 근데 이거 보가 좋은데? 보가 좋네? 야, 이거 보가 좋은데, 이 맵? 야, 이거 나도 보해야겠다. 아, 이거 이제 그럼 뽁구는 한번 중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센터를 먹은 초형님이 지금 센터에서 상대 견제하면서 궁극 게이지를 빨리 채웠고요. 지금 오른쪽 매니 18도 궁극 게이지 채웠고 왼쪽 김승현 같이 견제하고 있습니다. 보 상당히 괜찮고 보 아니면 쉘리를 다들 선택하네요. 하지만 마지막에 남으면은 이거 쉘리가 유리해지거든요. 자, 왜냐, 쉘리 궁이 엄청 셉니다. 그리고 쉘리 궁으로 저 가운데 부시 제거되면은 아무것도 안 돼요. 지금 양각 삼각 잡힌 초형님 이 난계, 이 타국을 어떻게 헤쳐나갈지, 이 난국을 어떻게 타개해나갈지. 아, 탈락했고요. 자, 이렇게 다 죽었고 여기에서 매니 18이 어부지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야, 이거 매니 18 지금 가는 거야. 너 여기서 안 가면 저 6개짜리 못 잡아. 가야 돼. 아, 하지만 엘프가 봤어요. 와, YALY 얍삽하게 숨어있다가 마지막 뒤치기로 1등을 했네요. 야, 축하한다 YALY. 자, 채팅창을 통해서 7명을 모집했습니다. 여기에서 1등 하신 분에게 다시 문상을 증정할게요. 요거 가운데, 오, 5개, 6개. 야, 이거 미친 척하고 나 가운데 뛴다. 나 가운데 뛴다. 이거 내가 가운데 가서 다 먹는다. 이거 가운데 먹고 내가 1장 된다. 아, 야야야, 두부 형님! 두부 형님! 잠깐만! 우리 이러지 말자. 두부 형님 이러지 말자. 아, 초형님도 이러지 말자.
아, 이러지 말자 우리. 아, 나 가운데 가서 1장 먹어야 돼. 아, 야야, 리오야. <laughs> 얘들아, 얘들아, 이러지 말자. 나 이거 1장 먹어야 돼. 가운데 가서. 아, 미치겠네. 아, 왜 다구리야 이 개새끼들아. 가운데 가서 그마 퍼지는 걸로 6개 먹고 내가 대포 설치하고 1장 먹으려고 그랬는데 이거 아이디 안 보여야 돼. 아이디 보이니까 나 다구리 쳐 애들이. 아, 미쳐버리겠네. 시작하자마자 이거 광탈 실화냐 이거? 와, 개복친다 이거 진짜. 아, 이거 너무하네 이 친구들. 라오가 지금 뽁구를 죽여가지고 이 친구한테 관전이 가있는데 얍삽하게 구석에 가있습니다. 이러면은 뭐 점수 올릴 때는 좋지만 이거는 1등을 해야지 되는 거거든요. 지금 보세요. 링크보이가 가운데에서 이 상자 다 열고서 보석 6개 먹었습니다. 레온이 레온합니다. 이러면은 요 구석에 있다가 나중에 좁아지면 레온한테 한 번 맞으면 그냥 죽어요. 지금 초형님이 매니 죽였고 지금 야, 링크보이 벌써 9개 됐다. 10개 됐어. 라오 이거 붙어서 한 번 맞으면 갑니다. 라오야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1등을 위해서는. 오? 야, 근데 라오가 지금 두 방 중에 한 방을 맞춰서 레온 피를 3분의 1밖에 안 남겼어요. 하지만 체력이 워낙 많네요, 레온이. 레온이 저기서 체력 채워갖고 들어가면은 뭐야, 두부랑 초형님 티밍해. 와, <laughs> 야, 이거 진짜
용이 내가 된다.
아니야 이거 티밍? 야, 라오! 우와, 보석 안 먹고 저렇게 구석에 짱 박히면 1등 못한다고 했는데 라오가 1등을 했어요. 야, 문상 축하한다 라오야. 이렇게 오늘 뽁구가 토요일은 뽁구와 함께 이벤트를 한번 진행해봤는데요. 라이브에서 진행하는 겁니다. 보고서 재밌으셨다면 리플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반응이 좋다면 매주 토요일 라이브 저녁 한 6시에서 8시 사이에 뽁구가 이벤트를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